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제1대 Begining 영어영문학과 학생회입니다. 저는 부학회장을 맡고 있는 16학번 김동혁입니다.
기획부장을 맡고 있는 20학번 이유성입니다.
총무부장을 맡고 있는 20학번 김민찬입니다.
앞에 적혀있는 종이들은 학교 밑에 있는 맛집들 중에 9개를 선정한 것들인데요. 여기에서 베스트 4를 뽑아주세요. 지금 뽑아주세요. 자, 그럼 다 고르셨으면 4위부터 소개해주세요.
네?
저희가 뽑은 베스트 4는 홍주방입니다.
네, 홍주방 일단 다들 아시다시피 마라탕과 꿔바로우, 그 다음에 마라샹궈 그런 거 팔고 있거든요. 가격은 100g당 1,600원으로 배가 좀 부르다 하면 좀 작게 고를 수 있고, 아니면 좀 배고프다 그러면 많이 다 먹고, 그 다음에 소스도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는데 가게에서 가장 인기 많은 게 땅콩 소스 있고요. 그 다음에 맵기 조절할 수 있거든요. 매운 걸 잘 못 먹는 사람은 조금 덜 맵게, 아니면 매운 거 자신 있다 그러면 엄청 맵게 할 수 있어요. 직원분이 엄청 친절해요. 그 다음에 공깃밥 무한리필, 밥 말아 먹을 수 있더라고요.
공깃밥. 그럼 3위 소개해주세요.
저희가 뽑은 3위는 덥집회의입니다.
덥집페이는 덮밥하는 그런 전문점이거든요. 대표 메뉴는 스테이크, 연어, 그다음에 우삼겹, 호르몬동이 있어요. 그 홍대개미라 생각하면 쉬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다른 점은 반반이 가능해요. 결정장애 있으신 분들은 반반 가능할 수 있고, 비싼 것도 있어요. 호르몬동 같이 대창, 곱창이 있는데 가격만큼, 가격이 아니고 맛은 보장할 수 있어요. 약간 아쉬운 점이 있는데 밥 양에 비해서 토핑이 조금 작은 건 있어요. 근데 대신 그마저 맛도 보장돼 있거든요. 맛은 진짜 맛있어요.
자, 그 다음 2위 소개해주세요.
저희가 뽑은 2위는 오늘 김의 뒷고기입니다. 여기에 대표 메뉴는 이름 그대로 이제 뒷고기 집인 만큼 뒷고기고 1인분에 3,500원입니다. 장점은 이제 여기는 다른 고깃집들과 다르게 각종 야채들을 고기 옆에 같이 구워서 느끼하지 않고 담백하게 드실 수 있고 SNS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이 고기 먹는 사진을 올려주시면 직원분들이 음료수나 라면을 서비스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집들과 다르게 여기는 볶음밥이 8,000원인데 고기가 2인분 이상 남으셨을 때 이제 볶음밥 시키셔서 드시면 3, 4명도 거뜬히 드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1위 소개해주세요.
1위는 자유시간입니다. 세트 1번, 2번, 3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세트 1번은 두루치기와 부대찌개, 치즈 계란말이, 계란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세트 2번은 나가사키 짬뽕과 김치치즈전, 계란찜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세트 3번은 두루치기와 라면 아니면 미니 김치찌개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 밥과 계란찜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이곳의 장점은 양에 비해 가성비가 좋고 간단하게 한잔을 하거나 식사 장소로 적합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동의대학교 베스트 맛집 4개를 준비해봤는데요. 이제 지금은 코로나 상황이니까 조금 가는데 제한이 있을 수 있지만 나중에 이제 학교에서 대면 수업을 진행을 하면 다 같이 이제 친구분들과 오셔가지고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Begining 영어영문학과 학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Begining 영어영문학과 학생이었습니다.
안녕!
이곳의 장점은 가격에 비해 가성비가 좋고 <laughs> 뭔 소린지 가격에 비해 가성비가 좋고 잠시만, 양에 비해 아니요, 잠시만요. 가격에 비해.